머리부터 발끝까지! 머리부터 발끝까지! 안녕하세요. 바이커들의 김남구 기자입니다. NTB모토에 와 있습니다. 여기 월드컵로 23길 8입니다. 네, 망원동에 있는 NT모토입니다. NTB모토는 라이딩 기어 용품점이에요. 저희는 지금 차 타고 왔는데 여기가 교통이 참 좋습니다. 저희는 지금 그 성산대교 북단에서 성산대교 북단 램프 빠지자마자 여기까지 5분이 채 안 걸려요. 그래서 대중교통으로 오시기도 좋고 6호선 망원역에서는 걸어서 한 300m 5분이 안 걸리고 대중교통으로 오시기도 좋고 자차로 이용해서 오셔도 좋고 주차도 모두 가능합니다. 자동차도 주차할 수 있고 바이크도 주차할 수가 있어요. 바이크가 참 많네요. 한번 들어가서 살펴보겠습니다. 화요일 휴무입니다. 그리고 영업을 늦게까지 해요. 금요일이랑 토요일은 저녁 10시까지 합니다. 그래서 퇴근하시고 오시기에도 좋아요. 동절기에는 조금 단축하신 것 같아요. 아마 하절기에는 더 오랫동안 영업하시는 것 같아요. 직장인들 분들도 금요일, 토요일 날 퇴근하시고 아니면 주말에 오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 일요일에도 다 하네요. 1시부터 8시까지. 가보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동계 시간.
동계, 그쵸. 하절기에는 더 늘어나죠.
네, 네, 맞아요.
하절기에는 또 한 10시까지 하시는 거예요?
하절기에는 12시까지.
네. 아, 12시까지 해요?
네, 12시까지 합니다.
아, 이 시즌 때는 매일 12시까지 하세요?
네. 저희 화요일 빼고는 다 12시까지고 일요일만 10시까지.
네. 아, 일요일만 10시까지 하고. 그러니까 예전에 24시간 하셨었잖아요. <laughs> 영등포 계셨을 때는. 그나마 좀 많이 줄이셨네요.
많이 줄였죠, 많이 줄였죠. 24시간에서 일단 한 반틈 줄였으니까.
네. 여기가 지하 1층부터 4층까지 있습니다. 그러니까 총 5개 층이죠. 머리부터 <laughs> 발끝까지. 부츠.
그러니까 손님이 오시면은 4층부터 해서 이제 머리부터 발끝까지 내려가는 형식으로.
네. 네. <laughs> 아, 내려가는 형식으로 가네요.
네, 내려가는 형식으로 하나씩 주워 오시면 됩니다.
아, 그럼 저희도 오늘 매장 소개하는 영상이니까 총 5개 층입니다. 헬멧부터 부츠, 뭐 바지, 재킷, 글러브, 뭐 모든 제품들이 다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도 4층부터 한번 둘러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가보실까요?
그리고 블루투스 제품들도 여기에 주시죠, 그쵸?
네.
헬멧이랑 같이.
여기 HJC, LS2, Shoei RI 그리고 멀티퍼포즈.
HJC, LST,
네, 클라임도 있습니다.
클라임도 있네요.
클라임도
크리오스 프로. 아, 이게 색이 제일 무난해요, 그쵸? 카본 블랙. 저거는 옛날에 한창 잘 나갈 때는 사이즈도 없었는데 지금도 없어요?
지금도 <laughs>
크리오스 프로는 사이즈가 없답니다. 진짜 좋은 헬멧인데 이거 지금 얼마죠? 100만 원인가요?
지금 115만 원이에요.
아, 조금 올랐네. 진짜 가볍습니다. 그리고 변색 쉴드가 기본 채용되어 있어요. 크리오스 프로는. 정말 좋아요. 이게 카본입니다. 지금 풀 카본이에요. 풀 카본. 어드벤처 헬멧이 이렇게 가벼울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쪽이 이제 클래식 오픈 페이스들이고요.
클래식 오픈 페이스 헬멧.
저희가 클래식 오픈 페이스는 종류는 많지 않은데 이제 딱 나눠놓고 판매하고 있어서 충분하고.
네.
빌트웰,
빌트웰, 토크, HJC 그리고 치프라 그래서 여기 다 따로 브랜드가 있어요.
HC. 네. 다 지금 시착도 해볼 수가 있나 보네요.
네, 그럼요.
이쪽에는 이제 풀 페이스 스포츠 헬멧,
네, 위쪽이 이제 시스템 헬멧.
시스템 헬멧도 있고,
네, 네. 알파1 그리고 할인하는 제품들.
알파 12, 알파 12 요즘 반응 좀 어때요?
알파 12 반응 좋죠.
네.
잘 나갑니다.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굉장히 괜찮습니다. 위쪽이 이제 클래식한
라피드 네오, 글램스터, V10 이렇게 있네요.
V10. 이렇게 세 가지를 사실 가장 많이 비교를 하시는 편이죠.
그쵸. 네. 아, 저는 라피드 네오 쓰고 있긴 한데 글램스터가 진짜 갖고 싶어요. 글램스터가 너무 가볍더라고요.
글램스타 사실 거면 저희 퍼스널 피팅 가능하니까.
네. 아, 언제 하시죠?
저희 다음 주 목요일 19일에 해요.
19일에.
12월 19일에. 저희 지금 코리아 대표님이랑 저랑 같이 있을 거고요.
네.
아마 내년 25년 2월이나 3월부터는 이제 각자 교육을 받아서 해당하는 매장에서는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네. 네.
근데 저도 교육을 받기 때문에 이제 저한테 오시면 웬만하면은 네, 퍼스널 피팅 받으실 수 있고요.
아, 네. 아, 쇼웨이 헬멧은 퍼스널 피팅 서비스를 다음 주에 실시하시고 앞으로는 계속 이제 대표님도 교육을 받으셔서 가장 잘 맞는, 두상에 잘 맞는 헬멧을 고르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런 교육까지 또 받으시네요.
먹고 살아야죠.
<laughs>
<laughs> 생존이 걸린 문제라. <laughs>
한번 또 내려가 보시죠. 수트도 여기서 입어보실 수가 있어요.
그럼요. 이너웨어 챙겨오시면 당연히 시착 가능하시고, 슈트 같은 경우는 저희는 입어보시면 이제 요거랑 같이 무언가 레이스 기어를 구매하신다고 하면 이제 뭐 할인을 좀 더 넣어드리고 있고요.
네. 네. 네.
저도 이제 서킷을 다니려고 해보고 다니기도 했는데 이제 슈트 살 데가 없더라고요.
네. 네. 네.
슈트를 비교해보면서 살 데가 없다 보니까 갖다 놨습니다.
네. 그쵸.
그리고 손해보고 있어요. <laughs>
<laughs> 클라임 어드벤처 재킷도 있고.
오. 클라임도 있고, 이쪽이 좀 어반 스타일의 무언가를 갖다 놓고, 여기가 좀 할인하는 제품들, 여성용.
네. 네. 타이치, 헙스도 있고.
네, 네.
겨울용이네요.
맞아요.
두툼한.
그리고 저쪽에 레빗 알파인스타 다이네 제품이라서,
어반 재킷도 있고, 어드벤처 재킷도 있고, 뭐 수트도 있고, 스포츠 타입도 있고, 그리고 가죽 제품도 있고요.
네, 그리고 이너웨어 같은 경우도,
네. 아, inner protector 같은 요즘에 재킷 형태로 이렇게 나오는 것들도 있죠.
네, 네, 이런 것들이
요즘에 입고 다니시는 분들도 종종 있으시더라고요.
그럼 네, 요것만 입으시는 분도 계시고, 뭐 요거에 이제 덧 입어서 계시는 분도 계시는데, 네, 약간 요즘 많이 나가요.
네. 네. 네, 원래 그래도 좀 뵀던 것 같아요. 여름에 이렇게만 입고 다니시는 분들 종종 있더라고요. 룩이 심상치 않긴 하지만.
그리고 뭐 바람막이도 있고 다양하게 있습니다.
네.
다양한 장르가 있네요, 재킷도.
최대한 노력을 하고는 있는데 쉽지는 않더라고요.
네. 여기가 건물이 통째로 다 NTB 모토입니다. 완전히 다.
월세가 비쌉니다.
월세도 <laughs> 비싸고 월세가 1,500이셔서 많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월세가 1,500씩. 네, 제 건물. 네.
<laughs> 네.
이쪽이 좀 더 이제 스타일리시하고 어반한 이제 스타일의 자켓들.
셔킷 같은, 이거는 청자켓 느낌의.
네, 맞아요. 청자켓 좀 더 캐주얼한 것들이 이쪽에 있고요.
네.
그리고 이제 네, 데님 바지류들.
이쪽엔 이건 헙스 건가요?
그게 컨커 제품이에요.
아, 컨커.
네.
컨커 오랜만에 듣는다. 컨커도 요즘에 신제품들이 나오고 있나 보네요.
네. 열심히 하시니까 아주 좋죠.
모빈살도 있고,
모빈스알, 컨커, 존도, 타이치, 스피디, 뭐 알파인스타, 다이네즈, 레빗까지 해서 저희는 사실 데님류를 꽤 많이 갖고 있죠.
스피디. 네. 데님 브랜드가 엄청 많네요.
네, 네. 이제 저희 브랜드가 있다 보니까 요거를 좀 비교하실 수 있게 좀 최대한 갖다 놓는 편이에요.
네. 아, 맞습니다. 저도 지금 입고 왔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주 잘 입고 있습니다. 헙스 조거 팬츠가 진짜 좋더라고요. 이게 여름용도 있고 겨울용도 있고, 겨울용은 아니지만 케블라가 안에 덧대어져 있는 제품이 있고.
그죠? 좀 더 두꺼운 이제 보호대가 조금 안쪽으로 돈다는 말씀들이 많으셨는데 아마 1월 정도에서 재입고되는 이제 리뉴얼 해서 나오는 제품은 다 수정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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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거 1년 정도 준비해서 굉장히 많이 보완을 해가지고 그럴 일도 많이 아예 없을 겁니다.
네. 네.
아예 없고 제품 자체도 다 조금씩 바꿔나가고 있기 때문에 좀 더 만족 많이 하실 거예요.
네. 네. 헙스 조거 팬츠는 정말 강추드립니다. 너무 편합니다. 저 이것도 너무 이뻐요. 저 아주 잘 입고 있습니다. 색도 너무 이쁘고 조거 팬츠도 있고요. 저 맥슬러 제품도 있네요.
맥슬러도 네, 하고 있어요.
이거 무스탕 스타일인데 이것도 진짜 사고 싶었는데 참았어요.
등보호대가 없어서 약간 아쉽긴 한데 맥슬러가 워낙에 가죽 제품류를 잘 하시다 보니까 예를 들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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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맥슬러 제품이 가성비가 또 좋잖아요. 이게 완전 겨울용 제품이고 가죽 제품인데 얘네 한 40만 원 정도 그쵸?
40만 원.
한 그 정도여서 가성비가 정말 좋아요.
맥슬러 굉장히 좋죠.
그쵸. 맥슬러가 가죽을 거의 전문으로 하시고 계시니까.
가죽으로 시작하셨고 지금도 가죽으로 예, 많이 밀고 계시고.
그쵸. 입고 다니는 친구가 한 번 있었는데 이거 완전히 겨울용으로도 입더라고요.
맞아요.
예, 따뜻해가지고. 아, 이거 사고 싶었는데 참았습니다. <laughs> 이것도 가격이 40만 원 안 했었나? 막 진짜 싼 거예요.
저게 34만 원일 거예요.
33원 가죽 스타일의 이런 bomber 스타일인데도 가격 꽤 괜찮아요. 이거 다 D3O protector가 다 들어갑니다.
맞아요.
예. 테크 에어 3도 있네요.
네.
에어백 터지는 거, 마르케즈 넘어지는 거 유명하죠? <laughs> 마르케즈가 완전히 테크 에어 3의 우수성을 보여주기 위해서 아주 잘 보이게 날아갔어요. <laughs> 하이 사이드가.
아, 1.5층인가요, 여기는?
네, 여기가 1.5층.
아, 여기는 글러브류들이 많이 있네요. 래빗, 알파인스타즈, HUFSLOW도, 와, HUFSLOW 글러브도 엄청 많네요. 종류가 꽤 많네요. 겨울용도 나왔죠? 아, 이쪽이 약간 레이스 타입인가 보네요.
네, 좀 더 스포츠한 제품들.
알파인스타즈. 이렇게 완전히 그 레이스 사양의 롱 글러브도 있네요.
네, 롱 글러브. 그리고 이쪽에 가방하고 뭐 기타, 바라클라바, 티셔츠, 기타 용품.
액세스. 저도 이거 하나 집에 있어요. 바라클라바. 이게 바깥쪽으로 봉제가 돼 있어서 안쪽으로 되게 부드럽게 들어가요.
그렇죠.
그래서 착용감이 편하더라고요.
요거 디자인한 친구가 이제 의류를 전공을 했고 의류 쪽으로 이제 대학원까지 나온 친구인데 진짜 제가 본 사람들 중에 가장 하여간 옷을 가장 정성적으로 만드는 친구예요.
네. 아. 오. 네. 네.
네. 진짜 잘 만들어요.
사용감이 아주 편합니다.
네.
그 외에 다양한 액세서리, 뭐 고글, 스캇 고글도 있고.
네. 픽디자인 SB 커런트 뭐.
그리고 저희 아까 4층에 그거 있었죠? 블루투스도 있었죠?
네네네. 카르도랑 세나.
카르도랑 세나 두 개 다, 두 브랜드 다 입점돼 있습니다.
네네. 그리고 여기 지하는 부츠 있고요.
네, 저희 부츠들도 종류들이 엄청 많습니다.
네. 더 뭐 스니커즈도 있고 밑에 좀 클래식한 워커류도 있고 뭐 이쪽에 좀 더 편하게 신으실 수 있는 어드벤처랑 tourer 결합한 것들도 있고 여성용 두 줄 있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저쪽에도 이제 multipurpose나 tourer 제품들.
네. 투어링 제품도 있고, TCX도 있네요.
네. 네.
토크3도 있고, 맨 위에는 슈테갈도 있네요.
그렇죠.
네, 다 있네요. 다 있어. 네. 저거 지금 저도 제 거 몇 개 있어요. 이거 슈테갈이랑 <laughs> 이거 타이치 이거 저 두 개, 제 것도 있네요. 두 개.
네.
네.
이렇게 해서 저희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한 번에 좀 가져가실 수 있는 토탈 매장을 좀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전 제품 다 시착할 수 있고.
사보고, 네, 입어보고 써보시는 게 사실 가장 중요하죠.
네.
아무래도 라이딩 기어 같은 경우는 지금 부츠만 예를 들어도 사실 브랜드가 조금이라도 달라지고 제품이 달라지면 핏이 아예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네, 제품 따라 웬만하면 다 써보시는 걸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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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다르죠. 네. 네. 사이즈가 또 브랜드마다도 또 달라요. 그렇죠?
많이 다르죠. 많이 다르고 착용감이 아예 막 가는 친구들도 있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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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뭐 팬츠도 그렇고 재킷도 그렇고 입어봐야지 protector가 헛도는지 아니면 네, 나한테 너무 헐거운지 너무 핏한지도 알 수 있어서 가장 좋은 점은 아마 오셔서 다 피팅해보고 나한테 맞는 사이즈를 찾을 수 있다는 게,
그렇죠. 제 위치에 있는지 고민해 보실 수 있다는 게 사실 가장 큰 장점이고, 이제 오셨을 때 내가 생각했던 것과 뭔가 제품이 다르다고 하면 그거를 뭔가 보완할 수 있는 다른 제품을 권해드린다든지 하는 것도 뭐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네. 구매 상담.
아, 뭐 그죠.
네, 그렇죠. 그런 부분도 워낙에 전문가시니까.
먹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NTB모토는 요즘에 또 유튜브를 열심히 운영하고 계셔서 NTB모토 유튜브 검색해 보시면은 그쪽에 최신 라이딩 기어 제품을 대표님께서 아주 상세하게 설명해 주신 영상들이 있어요.
<laughs> 아, 그죠. 네.
구독하시면은 라이딩 기어에 대한 정보를 제일 빠르게 아마 습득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구독해 주시면 감사하죠. 아직 많이 적습니다. <laughs> 아직 많이 적어요.
<laughs> 근데 그거 진짜 저도 유용하게 잘 보고 있어요.
네. 아, 그래요.
궁금한 제품들 있으면은 가서 보면은 하나하나 설명해 주시니까. 예.
맨날 퇴근하고 저희가 시즌 중에는 12시에 끝나거든요. 근데 12시에 끝나고 한 1시간, 2시간 정도 촬영하고 편집까지 제가 다 해요.
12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laughs> 뼈를 갈아 넣어서 이렇게.
네. 바이커즈랩 구독자님들 그리고 NTB모토 이제 오실 분들 위해서 한마디 해주시죠.
아, 덕분에 먹고 살고 있습니다.
<laughs> 네.
네, 덕분에 언제든 들러주시고 언제나 감사합니다.
아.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오늘 <laughs> NTB모토 둘러봤습니다. 대표님이 이렇게 상세하게 설명해 주실 줄 몰랐는데 되게 설명해 주셔서 더 이해가 하기 쉬웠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대표님이 이렇게 또 제품을 많이 준비해 주셨어요. 이게 다 경품입니다. 여러분, NTB모토 구독해 주시면은 이 제품들을 저희가 추첨해서 드릴 거거든요. NTB모토 구독해 주시고 저희가 커뮤니티에 그 공지를 올려두겠습니다. 거기서 이제 어떻게 하는 거죠, 피디님? 추첨을 통해서 참여해 주시면은 지금 부츠 하나, 바지 하나, 그리고 글러브 5개, 바라클라바 15개, 그리고 여기 이너 글러브 9개였나요? 그래서 총 30분께 상품을 드리겠습니다. NTB모토 구독해 주시고 바이커즈랩 구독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더욱 유용하고 알찬 정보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laughs>